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부터 6월까지 꽃집이 어떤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꽃집이 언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이미 잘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가게를 오픈한 지 반년이 지난 제가 1월부터 6월을 직접 겪어보면서 느낀 점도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꽃집 창업을 준비 중이시라면 필요한 부분은 메모해 놓으셨다가 미리 대비를 해놓으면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1월. 1월은 한 해가 시작되면서 이른 졸업식 일정이 잡히는 학교들이 조금 있었고요. 실상 졸업식 주문보다는 새해 인사 겸 부모님이나 시댁을 찾아뵙는 분들이 좀 생기면서 꽃바구니를 주문 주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이 시기에 결혼 승낙을 위한 예비 시부모 처가댁에 방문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고요. 그래서 문구는 대체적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등의 새해 인사 문구 요청이 많았어요. 2월은 본격적인 졸업 시즌인데요. 저 같은 경우엔 오픈한 지 한 달 조금 넘어서 하루에 정말 많은 꽃다발을 만들게 된 상황이 연거푸 생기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었던 그런 달이었어요. 가게 9시 반에 열어서 저녁 8시까지 한 끼도 못 먹은 날이 생기다 보니까 오픈 한 달도 안 돼서 5kg가 빠지더라고요. 코로나로 졸업식이 온라인으로 많이 진행이 되었어서 주문이 많이 들어올 거란 기대를 거의 안 했는데 의외로 아이 졸업식이 있는 그날 밤에 가족끼리 식사하시면서 아이의 졸업식을 축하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려고 주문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온라인이 아닌 교실에서 졸업식을 진행하는 학교도 있었지만 부모님은 참석할 수 없는 경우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학교 교문에서 잠시 기다리셨다가 아이가 나오면 꽃다발을 주고 학교 정문 앞에서라도 사진을 남기고 싶어서 간소하게 주문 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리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아이가 있는 부모님들의 주문도 정말 많았는데요. 아이 꽃다발이랑 선생님들께 드릴 만한 꽃다발을 주문 주시는 경우가 많았고, 졸업식 꽃다발 금액대는 3만 원을 넘기진 않았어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거의 10,000원, 15,000원대로 맞춰달라는 요청이 많으셨고, 초, 중, 고등학교도 대부분 2만 원이나 25,000원, 더 하시면 3만 원이었어요. 학원쌤, 과외쌤께 드리는 꽃다발, 간혹 이제 5만 원 아주 조금씩 있었고요. 그때가 겨울이고 졸업 시즌이라서 꽃값이 정말 사악할 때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금액 부담으로 소소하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리고 2월엔 발렌타인데이가 있는데요. 남자분께 꽃을 선물하시는 분이 간혹 계시기는 하는데 정말 잘 없는 경우라서 발렌타인데이의 꽃 수요는 그리 많진 않았어요. 저희 매장은 그냥 평소 같았던? 3월은 초등학교 이제 들어가는 자녀를 두신 분들이 축하 겸 해서 소소하게 입학 축하 꽃다발을 하시는 경우가 있었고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데이트하시는 분들도 많아져서 금, 토, 일은 꽃다발 예약이 많았고요. 추가로 졸업식 때도 그랬지만 프리지아가 한창일 때라서 금액이 꽤 나갔지만 프리지아 찾는 분이 정말 많았어요. 거의 꽃다발 예약 전화는 반 이상이 프리지아였고요. 그냥 한 단씩 사가셔서 집에 꽂아 놓으시려는 분들도 많았죠. 프리지아가 매장에서 떨어지면 안 되는 정도였고요. 그냥 항상 구비해놨어야 했던 기억이 나네요. 4월은 3월보다도 날이 많이 풀려서 화분류를 찾는 분들이 참 많았고요. 아무래도 코로나가 진정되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서 집에만 계시니까 셀프 인테리어의 영향으로 예쁜 화분을 찾는 분이 좀 많았고, 원래 좀 따뜻해지면 이사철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들이 선물 겸 공기정화식물을 찾는 분도 꽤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꽃 정기구독 서비스를 4월에 시작했거든요. 저는 택배 박스나 택배 비용을 아껴서 차라리 꽃을 더 많이 넣어드리자라는 취지로 정기구독 픽업제를 시작을 했어요. 초반이니까 뭐든 도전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좀 시작을 했고, 픽업제가 과연 통할까라는 생각에 사실 반신반의였는데 의외로 퇴근길에 픽업을 해가시는 쪽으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고, 또 육아로 집에 계시는 아이 엄마분들이 애기 어린이집 데려다 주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잠시 들려서 픽업해 가시는 경우도 많았어요. 모든 게 다 처음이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로 서비스를 진행해보자 해서 시작했는데 나쁘지 않게 지금도 꾸준히 정기구독 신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5월은 아시다시피 가정의 달이라 어버이날 준비로 너무 바빴고 처음이지만 잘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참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던 달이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laughs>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정기 휴무날 템플스테이를 갔다 올 지경이었어요. 그래도 처음 치고 또 가게가 구석에 있는 것 치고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고 5월에 가게를 더 알릴 수 있는 달이 되었던 계기 마련이 컸던 것 같아서 나름 만족은 하고 있고요. 저는 아무래도 1인 샵이고 또 얼마나 판매될지 전혀 예상을 할 수 없는 데다가 그렇다고 도와주실 분들을 채용하는 정도의 수준은 안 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서 친정엄마랑 신랑이 5월 7일, 8일 하루씩 도와줬었고요.
판매나 계산만 도와주셨고 제작은 모두 제가 손수 만들었어요. 저의 경우에는 완제품을 취급을 아예 안 했고요. 완제품이어봤자 카네이션 포트 정도였어요. 어버이날 준비하면서 일반 꽃다발, 꽃바구니는 사전에 예약하신 경우에만 평소 금액대로 주문하실 수 있게 예약 기간을 정해서 예약을 받았고요. 모든 게 처음이라서 신경 쓸 것도 많고 실수를 최소화하고 싶어서 5월 시즌 한 주 동안은 배송을 아예 불가한 걸로 공지를 하고 오직 픽업만 도와드렸었고요. 별도로 생각한 어버이날 시즌 상품도 제가 무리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모델이랑 수량을 정해서 우선 예약을 받았고 그 예약건의 3배에서 4배 정도 되는 걸 더 만들어 놨었고요. 저는 당시 시즌 때 방문해주신 고객분들의 20%만 예약이었고 나머지 거의 대부분이 시즌 당일에 찾아주신 비예약 손님이었어요. 바로 오셔서 보고 구매하실 수 있게 무한 생산해서 쫙 깔아놓고 판매를 했고요. 저는 만들고 신랑이랑 엄마가 판매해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니까 훨씬 수월했어요. 아무래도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고액 상품은 잘 안 나갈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래서 25,000원, 35,000원대로만 쭉 준비를 해놨었고요. 5월 7일, 8일, 9일까지 제작해놓은 모든 상품은 팔렸고 9일엔 꽃이 사실 부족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준비를 좀 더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스승의 날은 아무래도 김영란법에 대한 인식이 많아지면서 수요가 많진 않았고요. 간간히 교수님이나 학원 선생님께 선물하신다면서 찾아주시는 대학원생, 중고등학생들이 좀 있었고 40, 50대 분들이 오랜만에 은사님을 뵙기 위한 꽃바구니 주문도 조금 있었어요. 부부의 날은 퇴근 시간이 되니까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의 다발로 몇 개 준비해놨더니 다 나갔고요. 로즈데이 때도 작게 몇 가지 만들어뒀더니 막 붐빌 정도로 찾진 않으셨지만 간간히 좀 찾아주셨고 그냥 평소보다 조금 더 매출이 괜찮았다 정도였어요. 5월이 결혼기념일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5월의 신부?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5월이 결혼 성수기라 그랬던 것 같아요. 6월은 신기하게도 예비 처가 시댁 방문의 이유로 꽃바구니 주문이 꽤 많이 들어왔었고요. 거의 결혼 승낙 시즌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리고 전시회나 연주회도 꽤 있었어서 꽃다발 주문도 있었고 개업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금전수는 사다 놓기 바쁘게 판매가 됐었던 그런 달이었습니다. 그 밖에 사람마다 각자 나름의 기념일이 있다 보니까 방금까지 말씀드린 시즌 말고도 평소 이제 칠순 기념, 결혼기념일, 연애기념일, 생일, 출산, 프로포즈, 그리고 데이트 전에 그냥 소소하게 준비하시는 분들 등등 다양한 이유로 평소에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1월부터 6월까지 어떤 시즌이 있고 어떻게 보내는지 이야기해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네요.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니까 2월 졸업식 때 어린이집 선생님 선물로 주문 주셨던 분이 3월 부모님 생신 꽃바구니를 재주문해주시는 경우도 있었고요. 3월 데이트 때 여자친구 선물 꽃다발 하셨던 분이 다음 달 4월에 부모님 결혼기념일 꽃바구니를 주문해주시기도 하고, 5월 어버이날 시즌 상품 구매해주셨던 분이 6월 예비 시부모님 댁 가기 전에 꽃바구니를 주문해주시기도 해서 꽃집은 다양한 시즌을 통해서 가게를 알리고 그렇게 재방문이 생기고 그렇게 순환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오픈 반년이 지난 요즘 나름 열심히 달려왔고 또 지금은 비수기여서 앞으로의 꽃집 운영이 걱정이 많지만 손님이 없을 땐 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시간들로 꽉꽉 채우고 있으니까 앞으로의 저도 기대가 되고 지금 하고 있는 꽃집 운영도 점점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쩌다 보니 영상이 꽤 길어졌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이 많이 더워요. 장마가 시작됐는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